무겁네요. 자, 감사합니다. 저 2등 당첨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원카의 2등 당첨을 도와주실 원카의 본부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없나요? 박수? 자, 마스크팩 남은 거 없죠? 네, 제가 아까 다 나눠드렸기 때문에. 자, 2등 뽑겠습니다. 2등 선물 뭔지 아세요, 여러분? 2등 선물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굉장히 제가 떨리죠? 네, 굉장히 떨립니다. 자, 2978번 이도영님. 2978번 2978. 안 계시네요. 자, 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너무 많은데 부탁하기도 그렇다. 이거 혼자 보면 찍어달라고 부탁하기도 그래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번에는 잘 받으셔야 할 텐데. 자.
사람 끝이 없잖아요.
네, 여보세요? 네, 원카입니다. 전세렌트카 원카에서 전화드렸어요. 추첨권 넣어주셨죠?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2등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당첨되셨습니다. 네, 당첨되셨어요.
정말 이분이 5,000원에
감사합니다. 네, 저 받으실 방법은 저희가 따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고요. 추첨권 챙겨주세요. 자, 이제 대망의 1등! 1등 남았습니다. 자, 1등 상품 뽑아주실 본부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1등 상품 뭔지 아세요? 굉장히 비싼 거예요. 삼성 노트북. 얼마 정도 하나요? 100만원가량 되죠? 100만원가량의 삼성 노트북을 저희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네, 뽑아주세요.
되면은 1년 운영이 끝난 거예요.
자, 이번에도 2000번대예요. 2000번대의 행운이 가득하네요, 오늘. 자, 2133번 이운동님. 2133, 2133번 이운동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지금 안 계시네요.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기 있으신가요? <laughs> 네, 저희가 그러면 전화를 통해서
이벤트 한다 나.
당첨 소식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
안 받으시면 어떡하죠? 다시 뽑아야 되는데.
거기 계시죠? 내가 거기 저기 우리 카톡방에 올려놨잖아. 아, 그리고 내일 저기 우리 집사람 같이 내가 자리가 남지? 아, 그래. 내일 보자.
오늘은 다 라면, 찌개 이렇게 넣어서 드세요. 어떤 분들 집에서 밥 말아 드시고.
점심시간이 지나도 손님이 끊이질 않는다. 근데.